예수님의 제자들조차도 하나님께서 오래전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나라가 일반적으로 흔히 생각하는 다윗 왕국이나 솔로몬 왕국 같은 그런 세상적 개념의 나라의 형태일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언제 그 나라가 회복될 것입니까? 언제 그 나라가 세워지고 예수님이 왕이 되고 우리는 좌우에 쭉 늘어선 한 자리씩 차지하는 그런 때가 오겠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 예수님께서 왕이시고 예수님이 세우실 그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나라가 아니었습니다. 이제 하나님 나라는 온 지구 끝까지 퍼지게 될 교회라는 형태로 진일보하게 되는 겁니다. 이제 교회 다음에 또 다른 형태는 이 땅에 없을 것입니다. 사도행전 5장에서 말씀하고 있고 고린도전서 3장에서도 말씀하고 있듯이 교회는 이제 망하지 않고 망하게 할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천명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왕국, 다윗 왕국, 솔로몬 왕국 다 망하지만 그러나 교회는 망하지 않는다. 누구도 망하게 할 수 없다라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 땅에 존재하는 하나님 나라의 가시적인 형태는 교회 외에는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12장에서 아브라함에게 약속된 큰 민족, 창세기 18장에서 또 아브라함에게 다시 약속된 강대한 나라는 곧 교회를 통해 이루어진 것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이 땅에 세워진 신약 교회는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이 아닙니다. 이미 구약시대에 존재했던 하나님 나라인 에덴의 동산을 이어서 이스라엘과의 연속선상에서 세워진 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점진적으로 에덴의 동산에서 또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이스라엘 왕국이 세워지고 그리고 교회가 된 것입니다. 이 점진성을 이해하지 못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예수님을 죽이게 되고 여전히 다윗 왕국 같은 세속적인 형태의 나라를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경이 가르치는 이 하나님 나라의 점진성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에덴의 동산과 영적 이스라엘 왕국입니다. 하나님 나라인 것입니다. 이 나라, 교회의 정체성은 구약에 있었던 하나님 나라와 똑같습니다. 구약 시대에 있었던 하나님의 교회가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세워진 것처럼 신약 시대의 교회 역시 하나님의 의와 공의로 다스려지는 나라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이 땅에 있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세상 나라의 법과 질서와 원리가 성경과 배치되지 않는 한 따라야 되지만 그렇지 않을 경우 세상의 질서를 초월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법과 질서와 원리가 더 상위법이기 때문입니다. 마치 각 나라에 속해 있는 대사관들처럼. 대사관은 자신들 본국의 나라의 법과 원칙과 또 그가 속해 있는 땅의 그 나라의 법이 상충되지 않는 한, 큰 문제가 없는 한 그 나라의 질서와 원칙을 따릅니다. 그 나라의 차가 오른쪽으로 다니면 자기 나라에서는 왼쪽으로 차가 다녀도 이 나라에서는 오른쪽으로 갑니다. 거의 대부분의 체계를 그대로 따르는 거죠. 하지만 자국의 이익, 자기 본국의 법과 원칙에 어긋나면 그 속해 있는 나라의 법을 따르지 않습니다. 심지어 추방을 당한다 할지라도. 교회가 바로 그런 곳입니다. 이 땅의 모든 교회에 속한 성도들은 똑같이 하나님 나라의 법에 따라 다스림을 받습니다. 성도는 자신이 속한 나라의 법과 하나님 나라의 법이 서로 배치될 때 하나님 나라의 법을 따릅니다. 그로 인한 피해도 감수하는 겁니다. 이 교회의 법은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입니다. 그게 교회의 법이고 교회의 정체성입니다. 교회의 치리 방식, 교회 정치는 하나님께서 친히 성경에서 가르쳐 주신 방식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구약시대의 왕, 제사장, 선지자를 세우셔서 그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하셨다면 교회 시대에는 목사, 장로, 집사를 세우셔서 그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 즉 교회를 다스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따라서 교회의 직원인 직분자들은 자신의 사리사욕이나 방식이 아니라 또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대리자로서 말씀에 기반한 의와 공도, 의와 정의, 그것으로 하나님 나라인 교회가 세워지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의 방식으로 아무리 화려하고 크게 교회를 세운다 할지라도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지푸라기보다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 즉 의와 정의에 기반해서 세워진 교회라야 그 교회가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초기 솔로몬 왕 때처럼, 다윗 왕국처럼 교회는 세상 나라와 구별됨을 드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세상과 하나님의 나라는 서로 배치되는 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세상 나라의 추구와 또 세상 나라의 존재 방식을 따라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시대의 교회는 하나님 나라로서의 교회가 아니라 종교단체로서의 교회가 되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교회인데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세우신 하나님 나라임이 전혀 드러나지 않는 곳들이 너무 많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교회라는 이름을 가졌지만 의와 공도를 버리고 있습니다. 오히려 악과 불평등과 불법이 교회라는 이름으로 버젓이 행해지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 바깥에서는 물론이고 교회 내부에서조차도 교회의 무가치, 교회의 불필요를 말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교회라는 존재는 이제 필요 없다. 세상과 전혀 다를 바 없지 않느냐. 오히려 세상보다 오히려 하나님을 등에 업고 신앙을 등에 업고 사람들을 가스라이팅을 해서 오히려 맹목적으로 만들어서 세상보다 더 비열하고 더 추잡한 모습으로 변하지 않았느냐. 이제 교회라는 조직은 필요 없다. 무교회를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를 안 나가고 따로 신자로서 살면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하는 가난한 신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 말도 일리가 있어 보입니다.
교회라는 존재가 차라리 없으면 더 낫지 않겠나라는 생각이 들 만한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분명하게 기억해야 합니다. 문제도 교회지만 해답도 여전히 교회라는 사실입니다. 의와 공도로 다스려야만 했던 다윗 왕국과 솔로몬 왕국은 사람으로서 그들의 연약 때문에 결국 사라져 버렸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로 값주고 세우신 교회는 영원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야기의 결론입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큰 민족, 강대한 나라가 다윗과 솔로몬을 거쳐 선지자들의 예언대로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워졌습니다. 그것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는 종교단체가 아니라 바로 에덴 동산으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영적 에덴의 동산이고 영적 이스라엘 왕국입니다. 하지만 아직 완성되지 않은 나라고 그래서 부족함이 많이 나타나는 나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정확하게 말하면 하나님 나라의 그림자이기 때문에 교회의 불필요를 말할 만큼 타락했지만 너무 낙담하거나 실망하여서 교회를 버리자라고 하기까지 말할 것은 아닌 것입니다. 아직 끝이 아니고 아직 완성이 아니기 때문에, 실체가 아니기 때문에. 대신에 우리 신자된 사람들은 온전한 완성된 실체인 하나님 나라가 드러날 때까지 이 땅의 교회가 의와 공도로 다스려지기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해봐야, 노력해봐야 소용없다. 다들 세속적인 방식으로 교회를 다스리고 그래서 그런 교회들이 사람들이 많아지고 부흥해 가는데 대부분이 그렇게 가는데 애써봐야 아무 의미 없다. 달걀로 바위치기다. 교회를 버리자. 교회를 떠나자. 그저 나만 하나님 잘 믿고 살면 되지 않느냐. 그렇게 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더 이상 교회 외에 이 땅에 존재하는 하나님 나라 방식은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이 교회라는 형태를 계속 유지시킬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끝까지 교회가 교회다워지기를 위해서 의와 공도, 즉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스려지기 위해서 계속 기도해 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 교회를 의와 공도로 다스려지는 나라가 되도록, 그렇게 세워져 가도록 우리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교회를 섬겨가야 합니다. 아모스 선지자가 우리에게 이런 교훈을 해줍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이 말씀을 붙들고 점점 더 어려워지는 현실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교회를 세워가고 교회를 지키기 위해서 힘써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오늘 신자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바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 그것은 오늘 이 땅에 교회라는 형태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교회는 사라지거나 누구도 멸망시킬 수 없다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그 말씀에 의지하여 교회를 지키고 세워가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기도합니다.